안녕하세요. 후다닥 한 15분 만에 만들어 본 홍게살 솥밥이에요. 갑자기 제 아들이 퇴근해서 집으로 왔더라고요. 그래서 반찬이 그렇게 없길래 냉동실에 홍게 꺼내서 좀 해동이 덜 된 상태로 밥을 했는데 꽤 먹을만 했어요.
한번 한 다음에 넘치기 전에 뚜껑을 이렇게 한번 열어줘요. 그다음에 밥물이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자박하게 없어질 쯤 저는 이제 위에 내용물을 넣어주거든요. 지금 이 게살은 다 익힌 거기 때문에 굳이 다 안 넣어도 처음부터 넣지 않아도 되거든요. 그래서 게살을 먼저 넣어주고, 게살을 넣어준 다음에 이제 홍게살 넣어준 다음에 불을 제일 센 불에서 약한 불로 줄여줄 거예요. 뜸을 들인다고 그러죠. 그래서 누룽지 또 한두 번 이제 솥밥을 하다 보면 누룽지를 계속 먹기 싫더라고요. 저는 그래서 계속 저만 또 먹어야 되기 때문에 불을 줄여서 이제 한 5분에서 7분 정도 뜸을 들여주면은 맛있는 홍게살 솥밥이 되지 않을까요?
게으른 자를 위한 최고의 솥밥 중에 하나가 홍게살 솥밥이지 않나 싶어요. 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 게살을 잘 못 바르는데 반찬이 없어서 후다닥 대충 만들어줬는데 생각보다 맛이 괜찮았어요. 그리고 홍게살 솥밥은 쯔유나 조선간장으로 밑간을 해주는 게 훨씬 맛있어요. 맛있게 만들어 드세요.